안녕하세요. 김영편입학원에서 공부하고 이번에 경희대학교 수학과에 들어가게 된 임수영이라고 합니다. 수능 점수에 맞춰서 제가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제 꿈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릴 적부터 하고 싶었던 수학 선생님이 되기 위해 전공을 바꾸기로 결심하였습니다. 편입 시작하기 전에는 아버지께서 굉장히 반대를 많이 하셨는데 이렇게 합격하고 나니까 굉장히 기뻐하시고 전학교 친구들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전적대에서는 공부가 하기 싫어서 매일 놀기만 했는데 지금은 하고 싶은 공부하게 돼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렇게 가고 싶었던 유럽 여행도 가려고 아르바이트도 하면서 매일매일 즐겁게 살고 있습니다. 가장 명성이 높은 학원이기 때문에 의심 없이 김영편입학원을 선택하게 되었고 일 년 동안 혹독하게 공부를 하고 싶었던 저는 개인관리도 철저하고 강제자습을 한다는 김영편입 종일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들이나 직원 선생님들께서도 항상 잘 챙겨주시고 고민이 있거나 공부가 잘 되지 않을 때 옆에서 도와주시면서 조금이나마 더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여덟 시까지 학원에 와서 열두 시 반까지 수업을 듣고 저 밤 열한 시 반까지 자습을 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는데요. 저는 수학 영어를 같이 공부했기 때문에 저녁 먹을 때까지는 영어 공부를 하고 그 이후부터는 수학 공부를 하는 식으로 한 과목에만 치우치지 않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수학, 영어 둘 다 개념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름 때까지는 개념 위주의 공부를 하고 그 이후부터는 문제를 푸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였습니다. 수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개념이기 때문에 저는 개념이 확실히 서기 전까지는 수학 문제풀이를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가을이 되기 전까지는 정리노트를 수도 없이 보고 그 이후가 되어서야 기출문제를 포함하여 많은 문제집을 풀었습니다. 또 학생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문법 또한 개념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문제를 풀더라도 개념을 다시 보는 식으로 시험이 끝나는 날까지 개념을 계속 돌려보았습니다. 독해는 하루에 정해진 양을 풀고 그 지문을 샅샅이 분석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였는데요. 그렇게 한다면 독해 안에서 독해 공부도 하고 문법 공부뿐만 아니라 구문 연습도 할 수 있어서 영어 실력을 늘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오월 김영 모의고사에서 오십 점대를 맞고 학원에서 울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원장 선생님께서 조언도 많이 해주시고 제가 우는 것을 본 교수님들께서 저를 데려가셔서 상담도 해주시고 용기를 가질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 이후로 더 이를 악물고 공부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 달부터는 항상 모의고사에서 영어는 상위 십 퍼센트, 수학은 일 퍼센트를 항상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종일반의 시스템이 다른 생각을 할 수 없게 많이 도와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직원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이 학원 밖에서나 안에서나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파악하여서 개인들이 공부하는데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 주시려고 항상 노력을 하셨고요. 저희 학원은 교수 담임제로 교수님들께서 학생 개개인들의 취약점이 무엇인지 파악해서 항상 이렇게 공부를 하라고 지도를 해주셨어요. 그게 가장 좋았던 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학교에서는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하고 대학원에 가서 교직 이수를 딸 생각인데요. 교직 이수를 한 후에는 임용고시를 볼 것입니다. 임용고시 시험도 많이 힘들겠지만 작년 한 해 동안 편입 공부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공부 열심히 해서 나중에 꼭 수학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편입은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은 때도 많은데요. 성적은 단기간에 오르는 것이 아니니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공부하시다 보면 틀림없이 좋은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공부하시다 보면 꼭 좋은 성과 있으실 것입니다. 화이팅!